됐나요? 된 거 맞죠? 인정? 인정 맞죠 이제? 인정. 아! 아, 씨발. 아, 존나 빡치네. 빨리 가겠습니다. 아씨. 잠시 시계 보느라고. 아, 실화냐. 빨리 가자. 아, 변소에 앉아있는데 그걸 쏘냐. 더러운 새끼야. 존나 냄새나게. 아니, 변소에 앉아있는데 쏘냐. 아씨. 28분 30초 남았고요. 예, 30분 타임 어택 미션이죠. 30분에 5kill 미션 갑니다. 일단 미션 주소 감사드리고요. 동기부여 감사합니다. 빠져봅시다. 아, 살발에 아까 전에 네이버 타이밍 빨리 맞춰놨으면 이거 1kill 인정인데 노인정 됐고요. 여러 명이 떨어져 있네요. 그죠? 5kill을 향한 여정 시작됩니다. 배낭 빨아주고 조끼 빨아주고 딱총. 딱총도 또 필요할 땐 또 없을 때가 있어요. 그럴 땐 먹어줘야 됩니다. 든든하게. 에너지 드링크 먹어주고 홀로까지 2층으로 올라가보죠. 대용량 탄창 7탄도 먹어주고. 아직까지는 시간이 좀 여유 있어 보이는 느낌이네요. 그죠? 이배낭 thank you. 총을 하나 먹어야 됩니다. 이젠. 점핑구. 총소리 들린다. 홀리 쉣. 조심해야겠는데요. 근방이 수량이 상당히 높아요. 일단 샷건. 일단 여기는 없어 보이고요. 일단 구상. 이 집만 털고 가도록 하죠. 너무 급할 필요는 없어요. 최소한의 파밍은 하고 움직이겠습니다. 홀로그램 한 개 더 원멀. 총소리 나는 쪽으로 움직입니다. 5kill을 하기 위해선 바삐바삐 움직여야 됩니다. 총소리 요쪽인데요.
미션 성공하세요. 화이팅!
잠시만, 총소리가 전방위적으로 들립니다. 강다은님 1,000원 후원 정말 감사합니다. 파이팅 하겠습니다. 지금 소리가 지금 전방위적으로 들리고 있어요. 지금 쉽게 들이대기는 힘듭니다. 한 명 죽이러 가다, 저기 확인했다. 여기 건물 안에 있네요. 아니, 씨. 엄청나게 많이 있습니다. 주변에 1달 1kill 땄어요. 아, 씨발! 일단 도망갑니다. 좆될 뻔했죠. 지금 시체 파밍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목 따일 뻔했습니다. 한 놈 죽이고 바로 모가지 날아갈 뻔했어요.
일단 안전빵으로 파밍하러 움직입니다. 근방에 있어요. 요 근처 도착했네요. 왔어요. 뭐가 따야겠는데요. 아, 씨발. 씨. 죄송합니다. 빠르게 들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예, 저도 모르게 욕이 나왔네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까요? 사람 졸라 많이 떨어졌네요. 좆됐습니다. 여러분들 짤됐어요. 일단 한 명 주먹 싸움 갑니다. 아씨. 한 명 땄죠? 예. 1kill 일단 인정? 여러분들 이거 인정? 여러분들 이거 인정해주세요. 여러분들 주먹 싸움 인정해주세요. 어우씨, 또 망. 어우씨. 어우씨! 안돼! 내가 죽인 거 아니야? 뭐야? 아씨, 뭐야! 아씨, 제가 죽었네. 일단 2kill입니다. 빨리 빨리 다시 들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닦았네요. 제가 한 방 먹여놨거든요. 한 방 먹였는데 제가 닦았어요. 제가 닦았습니다. 아, 제가 펀치를 날려놨는데 양념질을 해놨는데 제가 권총으로 닦았어요. 젠장. 사람이 아무도 없나요? 에? 뭐냐? 아, 여기 있네. 저쪽에 떨어지는 사람들이. 피가 좀 따랐네요. 젠장. 뭐죠? 떨어진 김에 여기서 파밍부터 합니다. 이번엔 총이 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총 없으면 노답이에요. 산탄총, 초크. 초크슬램 각이죠. 저는 개인적으로 샷건이 별로 어울리지 않는 것 같습니다. 제 몸에. 근처에 있는데요. 도망갑니다.
확인. 이쪽으로 돌아오겠군요. 그러면 그쵸? 제 생각이 맞다라면 여기 근처에 있겠군요. 이미 여기 들어갔네요. 쫄깃쫄깃 했는데요. 와, 상당히 위험했습니다. 현재 몇 킬만 더 죽이면 되나요? 1kill 남았다고요? 악플러들은 신경 쓰지 말고 힘내세요 항상. 아이고, 경 대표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사실 그렇습니다. 악플러 분들께서도 저를 뭐 이유 없이 싫어하겠습니까? 그죠? 그렇지만 가끔은 이유 없이 싫어하시는 분들이 계시는 것 같더라고요. 예. 저를 너무 미워하지 마십시오. 저 그렇게 나쁜 사람이 아닙니다. 그죠? 현재 지금 2kill 남은 거 아닙니까? 아니, 1kill 남은 거예요? 1kill 확실합니까? 현재 시간 11분 남았네요. 확인. 이 길목에서 만나겠는데요? 인정? 여기 있겠는데. 어! 도망갔나요? 어? 건물 안에 숨었나요 혹시? 여기 안에 있네요. 수고하셨고요.
일단 미션은 성공한 것 같은 느낌인데요. 맞나요? 느낌적인 느낌. 친구가 이유 없이 기온이 마음에 안 들어 해서 강의 보고 정형구현했다고요? 축하드립니다. 그분께 전해주십시오. 안기효란 사람 그렇게 나쁜 사람 아니라고. 일단 5kill 미션 성공했습니다. 마음으로 수고하셨고요. 내친 김에 top 10도 한번 눌러보도록 하죠. 요번 판은 근데 약간 운이 좀 좋았네요. 그죠? 예. M4를 잡게 되면서 방금 약간 좀 운이 좋았다. 그죠? 요 총이 제가 볼 땐 제일 좋은 총이거든요. 상대가 나를 알고 있네요. 일로 들어오겠네요. 그죠? 들어오는 순간 모아서 따입니다. 너는 들어오자마자 따입니다. 장난치나요? 아 씨발! 뭐야! 뭐야! 그러나 미션 성공했습니다. 그러나 미션 성공했습니다. 홀리.